ORB cool.
똑바로 서.
뺀 공속이면은 그건 고민 좀 해볼게요. 현자 총통을 지금 많이 써야 돼서 총통 빼는 것까지는 조금, 아니 근데 일단 줘보실래요? 제가 한번 보고 판단해보겠습니다. 왜냐면 극공속 갈 정도로 이게 카티야가 효율이 나오는 혐체는 저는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.
상황 좀 초라하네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공속을 좋아하는 건 맞긴 하죠. 맞긴 한데 그러니까 극공속 올릴 때는 현자 총통이라는 뭔가 그 구도가 하나 있어야 돼서
간격을 맞춰야지.
원래 쓰던 거랑 느낌이 다르면 그럴만합니다.
지금 혼내는 게 나을 거야.
그리고 일단 공속이 딸리면은 Q도 항상 맞추면 되거든요.
실전에선 혼날 시간이 없으니까.
근데 Q는 어차피 맞추려고 항상 디폴트로 잡아놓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Q는 못 맞추면 이전 카티야도 그랬고 공속 부분이 워낙 딸리는 게 맞긴 해서 이거 가젯 많이 쓸 거 아니면 위에 좀 바꿔놓을게요.
반면 교사라는 거야. 글쎄, 어떻게 생각해?
바꿔놓는 게 낫더라고요. 어차피 가젯 쓰게 되면은 높은 확률로 초반에는 키오스크로 쓰니까.
반면 교사라는 거야. 이유 없이 붙지 마.
네.
깃발로 쓰기엔 너무 작네. 글쎄, 어떻게 생각해?
아군이 뭐 들고 있는지도 보이긴 하네요. 지금 보니까 저기 빨간색 돼 있어가지고 뭐가 뭐 들고 있는지 이해가 잘 안 가긴 하네.
아직 더 강해질 수 있어. 목표 아이템을 확인해봐.
맞아, 여기 찍어도 보이긴 하는데 약간 지금 보니까 쿨감도 약간 UI 삐져나와 있네 사이드로.
내가 해야 해? 이유 없이 붙지 마. 현실은
이거 이분 쓰시는 거 루트를 그거 같네요. 할쿠 가시면서 그 이거 뭐야 이름 폭발 선인장 드셨네? 이거는 피해 EPM 활동이죠.
잠버릇이 심한 녀석은 방을 따로 잡도록 해.
아, 그러면 원딜도 나쁘지 않겠는데? 생각보다 약간 딜적으로 쓸 게 하나 생긴 거네요, 그죠?
전략적인 선택이야.
원래는 초록 특성에서 딜 쪽 챙길 게 없었는데.
이 적막을 깨지 말자.
그러게요. 생각해보니까 초록 특성이 딜 넣은 게 좀 신기하긴 하다.
흐트러지면 안 돼.
원래 진짜 초록 특성은 아예 딜 1도 없는 특성이었는데.
그만하면 허락해줄게.
요즘 엘레나, 펠릭스, 헤이즈 조합이긴 한데.
살아서 돌아가게 해달란 기도는 하지 마.
그쵸?
신은 이뤄질 수 없는 기도를 싫어하거든.
일단 톤은 들긴 하셨는데 할쿠를 안 드셨네요.
목표 고정.
프레임 드랍이 너무 심한데 근데?
정도는 가상하네.
이거 어제랑 역체감이 너무 심하다.
화생방 훈련은 생략하고 가자고.
이거 저만 이런가요? 나 너무 심한데 프레임 드랍이?
우와, 멋지다. 미안.
Alt Tab해서 그런 건가? OBS랑 뭐 충돌 나나?
아, 정말 싫다면.
아 그래요?
쉽게 죽지 못할 거예요.
다 그런가 보네. 호호, 쉽지 않네. 원래 시즌 초엔 불안한 게 맞긴 한데 이건 좀 심하게 프레임 드랍이긴 하네요.
이래. 간격을 맞춰야지.
체감이 너무 심한데?
내 계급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해.
진심으로.
용기는 가상한
붙어드릴게요. 네, 그러니까 좀 프레임이 약간 뭐야 이거.
삐오큐랑 크게 다를 게 없네.
감사합니다. 아, 그냥 텔 탄 게 아니라 그냥 멈춰왔구나.
방금 용감한 우리가 이긴 거지.
아, 저거 시체 한번 아니다. 5원 정도는
화기가 부식될 수 있으니 조심해.
그대로. 아, 네, 묘지 다 찍잖아요. 이제 숲이죠, 그죠? 옵대 딴 거 봐야겠네. 공장 가면 되겠네요.
목표 고정.
이거 선인장 본인의 발동 못 시키죠. 아, 자신을 제외하니까 안 돼.
현시간부로
아군이 때려야 되냐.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약간 진지하게. 초록의 뒤쪽 특성 생기기 너무 히트다.
간격을 맞춰야지.
약간 근데 컨셉이랑 좀 안 맞긴 하는데 초록은 원래 약간 util 쪽이 맞아서.
목표 똑바로 서.
그러네요. 못 터뜨려.
이것들도 적인가? 활약할 시간이야.
캠 따여져 있어요.
기계랑 친하게 지내는 게 좋을 거야.
감사합니다. 네, 늑대 특성이네요 이건. 늑대 탈? 네. 이름에 탈만 붙이면 되는 거라.
별걸 다 시키네. 이것들도
지원 분리. 그니까요. 그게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.
이유 없이 붙지 마. 똑바로 서.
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.
캠만 땄나 보네. 늑대 곧젠이고 변이몹 잡고 가면 되겠네요. 잘 쓸게요.
차원의 틈이 열렸어.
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어서 가보자.
그래서 애매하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머리 가면 되기도 합니다.
특수 재료를 찾았어.
저것도 나쁘지 않아요.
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.
목표 고정.
감사합니다. 이것도 제가 쓸게요.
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.
감사합니다.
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.
기계랑 친하게 지내는 게 좋을 거야. 한결 수월해지겠는걸?
윗동선을 쭉 도시죠. 병원 돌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목표 고정.
사람 여부를 못 보긴 했는데.
치워.
지금 갈게요.
활약할 시간이야. 간격을 맞춰야지.
캠 따여져 있고. 아, 아니요, 안 따여져. 잘못 얘기했어요. 잘 살아있네.
정면 저격 태세로. 이유 없이 붙지 마. 갔다 와.
돈 먼저 쓸게요. 늑대가 따로 잡은 거 아니면 따로 없나 보네.
내 계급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해?
캠 그 아, 딴 깜짝이야 삥난 줄 알았네.
하, 정말 쉴 틈이 없네.
캠이 안 따라했네. 드론이. 뽑을 건 다 뽑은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뭐 길리까지는 유지하더라도
오, 특별한 재료잖아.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?
머리만 좀 바꿔 놓을게요. 괜찮. 어차피 공속도 이게 좀 더 빠르긴 해요. 블래스터 헬멧도 좋기는 한데
하, 용기는 가상한
위에서 한 팀 알파고요.
알파가 나타날 거야.
바로 가시죠. 좀 센 팀이 알파 오메가 잡는 게 좋긴 하겠더라고요.
꾀병은 아니야.
근데 엘레나 왜 다시 아래로 내려가지? 어디 밀리나?
누구보다 잘 아니까.
다른 팀한테 밀렸나 보네. 우리 들켰고요.
험지에서 행군 정도야.
그냥 인사이드 할게요. 해도 상관없겠다.
다들 하는 일이잖아.
엘레나 지나갔었고 엘레나 팀은 엘레나 리오 얀이었고
이래.
절 올라간 거 같기도 하고요. 돈 쓰네.
근처에서 알파가 나타날 거야.
왜 이런 것까지 해?
어차피 저희 알아서 그냥 찍을게요.
용기는 네.
바냐, 이거 어나더요? 바냐, 카티야, 매그.
지금 조는 거야?
바냐 노궁이고 벽공을 후딜로? 아, 근데 어차피 뭐 그럴 필요도 없네요. 빼버리고.
자세를 바로잡을 준비.
아유,
빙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.
좀 사라지는 게 좋을 거야.
바냐를 못 딸 것 같은데요? 한타를 지속하면 안 되겠는데?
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.
놓치지 않습니다.
바냐가 문제인데?
이래요.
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래 어나더예요. 그 개울에 있는지 엘레나 왔어요. 그냥 위로 올라가서 균을 타셔도 됩니다.
이래요.
네, 일단 저 부활해.
우리가 이긴 거지?
유키님 살짝 빠져주시면 제가
꿈꾼 시간이 동료일 뻔했어.
할 수가 없긴 해.
차원의 틈 열렸어. 아군과 함께 들어가자.
지금 움직인 거야?
명령.
바냐는 딱 아씨 딱 좋고요.
자세를 바로잡을
어나더?
이렇게 있는 게 좋겠어.
영원히 휴식이 필요한 건 아니야.
잠깐 허리 좀 펼게요.
루미 왔고요.
용기는 가상을
엘레나, 리오, 얀이에요. 여기 템 그냥 그럭저럭이라.
앞에 루미가 있어.
균을 타면 부활됩니다. 아 진짜? 그건 몰랐네.
법이 편한 것이 정치하지 말고.
얀한테 안 맞아야 돼.
목표 고정. 목표 고정.
리오는 어차피
용기는 가상을
고도한 제가 볼만해서.
날 보고 따라하면 어떻게 될 거야. 엄청 아팠겠다.
리오 혼자긴 한데 제가 질 것 같네.
험지에서 행군 정도야. 가능한
좀 있으면 하이퍼루프는 비활성화되고 수직 발사 장치가 활성화될 거야.
아, 오늘 운동 팔 쓰는 거 하고 와서 그런지 팔이 너무 달달 떨리는데.
우리가 이긴 거지? 활약할 시간이야.
파이팅이 제대로 안 되네.
전원, 입수. 이유 없이 붙지 마. 어서 와!
뭐 개인 체감인 것 같긴 한데 저는 이거 뭔가 공속 패치 하더라도 막 그렇게 느리다는 느낌은 잘 안 들어가지고 이전 했던 게 너무 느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들을 안 쓰다 써서 그런 것 같아요.
라고 말해도 되겠지?
그래가지고
장치가 준비됐어. 원거리로 날아갈 때 위도우한테 사용해봐.
저는 뭔가 공속이 그냥 생각보다 좀 견딜만한 정도인 것 같습니다.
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빨리 사명감을 가질 수 있길 바랄게.
그리고 이거 올라가면 더 빨라지겠죠.
확인. 그 팀이 니오팀 아닐까요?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
니오팀 또 봐도 되긴 합니다. 약간 상태가 메롱이기도 했고 되게 제대로 보면 일기 자신 있는데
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 장치가 활성화됐어. 위로 올라가 봐.
운석을 안 먹네요.
흐트러지면 안 되지.
그러니까 그 물음표 핑이 운석이 남아있다는 건가? 사람이 있는 핑으로 좀 해석을 했는데
흰색은 출근하고 그것들도 적인가? 경계는 확실히
이유 없이
탈은 약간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. 뭐 효율적인 게 있긴 하겠다마는 아 쓰셔도 돼요.
푹 쉬어도 업무 효율에 차질이 생기는 건 싫으니까.
저는 이렇게 예, 하여튼
적인가?
멧돼지 탈을 좀 덜 쓰는 느낌? 멧돼지 탈도 물론 뭐 효율도 있고 이럴 텐데
용기는 가상하네. 미리 채워놓는 게 좋겠지.
장단수 너무 편하긴 하다. 새삼 할 때마다 그냥 기습숭배가 나오네.
용기는 가상하네. 그것들도 적인가? 용기는 가상하네.
하여튼 개인 체감은 공속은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약간 느끼기 나름일 수 있는데 선인장 데미지가 꽤 센데요? 아니 벌써 2000이면은 이거 좀 말이 안 되는데?
간격을 맞춰야지.
<laughs> 선인장 히트인데?
그것들도 적인가?
이거 오늘 너프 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 hotfix로 아직도 히트인데요? 발동시킨 효과 너무 편해서 그런가 보다 이거.
실수는 한 번이면 족하니까.
아 근데 2000이면은 진짜 센 편인데? 이게 약간 <laughs> 야생동물도 설마 이 누적하나?
용기는 가상하네. 식수로 활용해도 되는지 봐야겠어.
야생동물도 터지긴 터지는데요 얘가. 저 피해량 이 집계 방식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살리고 있네요.
오메가가 가까이에 있어.
만약에 야생동물까지 포함이면 높은 수치는 아니고.
미안.
유스티나트 마이.
본부에서 온 지원인가?
난류가 발생했어. 연구소에 가야 한다면 들어가 보자.
병원에 살린 팀은 묘지 내려갔고요.
아, 정말 쉴 틈이 없네.
혹시 모르니까 캔만 박아놓고.
아, 이유 없이 붙지 마. 간격을 맞춰야지. 이렇게 보여도 안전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니까 넘기지?
머리가 급한 게 아니라서 뭐 여기서 머리 떠주면서 좋은 거고요.
아,
예전에는 물론 카티아라 독단딜 많이 하긴 했었는데 뭔가 하다 보면은 좀 리스크 있는 행동이다라는 게 항상 느껴졌는데 요즘에는 이 총알 개수 없어진 거
목표 고정. 활약할 시간.
난류가 가까이에 있어.
덕분에
서.
독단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 느낌. 거선인장딜 포함되네요. 아, 야생동물한테 뜬 거면 이거 별 큰 의미가 없는 집계네.
경계는 확실히 목표 고정.
머리! 아, 옷 쓰실 분 버릴게요 뒤에.
똑바로 서.
그리고 골목길에 한 팀 있었어요. 네. 아마 상자 먹으러 오지 않을까요?
이렇게 보여도 안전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니까 내 말 믿지? 기름 냄새에 코가 무겁지 주의해.
근데 교전에 저희가 머리 박아서 급하게 할 거 아니면 상자 먹어도 되긴 합니다. 골목길은 안 열리는 거고.
이를 사용하는 게
놓치지 않습니다.
카티야 바니아 메그 아까 봤던 팀 써.
좋겠지. 안전한 가상하네. 똑바로 서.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?
카티야 피 얼마 없어요?
전체
매그
똑바로 서. 간격을 맞춰야지. 목표 고정.
그 손이 했다. 아, 나이스. 매그 피 채우고 올 거고요. 카티야 딱 이러면 하셔도 됩니다.
이리가 누군 거지?
저 사거리 무다운은 벌릴 수 있어요.
상황.
케어 없어도 돼요.
내 물건이 편한 걸까?
두 사람 없어요.
활약할 시간이야.
살리죠. 나이스.
기다리고 있었어. 압수야. 엄청 아팠겠다.
이게 철환, 이게 원래는 케어가 필요한 구도인데 철환 있으면 가능하거든요.
역시 믿고 있었어.
그래서 전 철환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간격을 맞춰야지.
철환이 진짜 히트라 계속 얘기하지만 이건 취향을 좀 가르는 노트긴 한데
미래. 활용할 수 있는 건 활용하는 게 좋아.
자세를 바로잡고
뭔가 이제 예전처럼 위클, 그러니까 사람 많으면 뭐 예전에도 그러긴 했는데 더 이번 시즌 와서 위클을 뭔가 선자리 잡는 게 그렇게 큰 이득을 못 보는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. 이게 어찌됐건 위클을 잡을 수 있어야 의미가 있는 대체가 돼버리는데, 물론 이제 아무도 없으면 당연히 위클 잡을 수 있죠.
사각지대가 많은 곳은 숨기에 좋지. 이를 사용하는 게 좋겠지.
상관이 없는데 위클이 단단해지고 얘가 발악을 너무 많이 해서, 그러니까 위클 버프 생각하면 원래 저게 맞기는 한데 이전보다 잡기가 좀 체감이 되게 빡세져서,
서. 용도는 가상하네. 아.
그래서 뭔가 위클도
목표 고정.
되게 좀 애매모호한 느낌?
이유 없이 붙지 마.
상자 먹는 게 더 이득인 것 같기도 하고, 옵자노까지 생각을 하면 그죠?
이래요.
활약할 시간이야.
늑탈이 공속이네요. 그래서 가신 거구나. 그니까요. 진짜 도구로 범벅시켜가지고 죽으실 만한 스펙이라.
전원을 뒤집을 수 있는 건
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위클은 버프를 주니까
이건 위클라인 박사야.
길을 알려줘도 될까?
크다고 생각합니다.
미안.
패드고요. 패드 어차피 주유소에 있어서. 8? 전 no no. 두 분 중에 네, 그냥
모의 훈련은 여기서 하면 되겠어.
아직 치킨 사면 안 되는데.
용도는 가상하네.
반이야? 아까 봤던 그 팀 그대로요? 얘네 그냥 안 뺏고 그냥 그대로 있었네.
전원 안타까워라.
한타 하셔도 돼요, 솔직히.
현 시간부로 출전이야. 고작 이 정도야? 활용할 수 있는 게 전부 활용하는 게 좋아.
나이스. 너무 깊게만 가지 마세요. 저도 손이 닿아야 돼서 결국.
우와, 멋지다.
알겠어.
미안.
저 무수가 쿨이라.
역시 믿고 있었어.
주시한다.
근데 계속 밀면 금구로 밀 수 있기는 해요.
실시.
미셔도 이득이긴 하고. 슬로우 맞았고.
목표 고정. 적인가?
루미 건드는 거 아니에요? 저 멈췄는데? 아, 바바라 닦고 한 팀 끝? 여기 리오 엘레나 얀.
자, 훈련소장에게 박수.
시체 갈무리 하셔도 돼요. 얘네 피 얼마 없다 어차피.
안아주고 싶어. 우리가 이긴 거지.
저는 돈 좀 쓸게요. 잠깐만.
내 응원이 통한 걸까?
아, 오케이.
저런.
엄청 아팠겠다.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.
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.
그러니까요. 타이밍 레전드네.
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.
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? 미안.
하나 쓰실래요? 두 개까지는 좀 사치인 것 같은데.
다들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?
자세를 바로잡지.
정의.
이래.
난 처리 좀 할게요.
나비도 번데기였던 시절이 있는 법이지.
오케이.
한결 수월하고.
덫도 나쁘지 않긴 한데 일단은 같이 체급 올리는 게 좋아서 올렸습니다.
경계는 확실히 해야지. 내 계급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해?
두 분 다 또 충분히 해주실 분들이니까 혹여나 사고 날 때를 대비해서.
흐트러지면 안 돼.
되게 이제 이렇게 불폭 레벨까지 먼저 올리고 철환이면은 엔간하면 카티야가 물릴 구도가 안 나오거든요.
운명은 가상하네.
웬만하면 프리딜 구도 잘 뽑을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살짝 고점 올려주는 플레이라고 생각을 해요.
그쪽도 빨리 사명감을 가질 수 있길 바랄게.
이러면은 이제 불폭 애초에 2렙 찍고 하기 때문에 물릴 일이 거의 없고요.
활약할 시간이야.
그냥 안 물리는 구도에서 먼저 때리고 항상 철환 덕분에 구도도 먼저 볼 수 있고. 내 팀 나왔네요. 연못까지 쭉 간 거 같은데
이렇게 하는 게 좋겠지. 아,
있네요.
정찰 시간. 쉿, 무슨 소리를 들었어.
카티야가 볼 수 없는 약간 선구도를 만들어주는 거라 의미가 크다고 봅니다.
갔다 와. 똑바로 서.
뒤에 조심. ABC 조심. 그냥 뒷라인 풀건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애매하다. 근데 얘네 왜 뒤로 왔을까요? 루미 때문에 온 것 같은데 제 생각에.
현재 공기장.
에이 뭐지? 나이스.
목표.
아니 왜 이게 가만히 서 있는 거야? <laughs> 여기 루미 오는 동선도 아닐 텐데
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? 아, 미안.
뭔가 생각이 있어.
우리가 이긴 거지?
약간 진짜 그 약간 다리에서 뛰어내리기 직전인 사람 마냥 이렇게 쳐다보고 있네.
내 응원이 통한 걸까? 간격을 맞춰야지.
큰 결심하기 전 하는 사람 마냥.
이걸로 널 기억할게. 5분 정도.
어차피 쓰였네.
이유 없이 붙지 마.
영혼에게만 휴식이 필요한
간격을 맞춰야지.
카티아가 이렇게 제 기준에서 루트가 되게 좋아진 건데 이러면 진짜 굳이 다른 원딜 쓸 필요가 없긴 하겠다.
한 시간보다 실패.
츠바메 같은 친구들도 탱커 잘 녹이는 거 맞긴 한데 팔 잡은 거 카티아도 딜이 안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.
경계는 가상하네.
그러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. 근데 이거 가젠 에너지 너무 모자라긴 하다.
이걸로 널 기억할게.
특히 저는 ORB 폭발을 좀 많이 쓰는 편인데 얘 두 번만 걸리면 끝이거든요.
5분 정도. 그쪽도 빨리 사명감을 가질 수 있길 바랄게.
걔는 에너지 또 차는 게 아니라서 거의 차고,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거나 그 에너지 가젯을 사야 되는데 가젯 사는 거는 너무 한정적이고 시체에서 떨구는 건 조금 오버할라나?
정찰 시간.
그럼 뭔가 킬 따는 거에 대한 의미가 좀 커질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영혼에게만 휴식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.
뭐 시아드로만 쓰면 좀 넉넉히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폭발로만 쓰면 지금 벌써 3분의 1 토막 났잖아요. 이거 100이 최대치인 것 같은데
이걸로 널 기억할게.
10차고.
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되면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수 있어.
그러니까 차는 양에 비해서 그리고 막군 것도 보여주네요.
경계를 늦추지 마.
그 저것도 패치했나 보다. 파란색은 아 오케이. 아 그거 좋다.
재촉하지
요럴 때 쓰는데 요거 금고랑 이속 증가라서 이속 증가 때 좀 많이 쓸 것 같아요.
안전한 지역이 드론하고 있어. 내가 위치를 알려줄게.
요거 플레이 좋다. 한 팀 끝났거든요.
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.
이 정막을 깨지 말자.
다가올 전투에 대비하자.
활약할 시간이야.
하나리 안 날릴게요. 마이 이원대 좋아하죠.
똑바로 서.
폭발도 꽤 아파요. 허뎀이라 쉬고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네 안 들어오네.
목표. 거기는 긴장되는 건 똑같.
근데 원딜들 다음 거 도발 저 안 물렸거든요. 천천히 하셔도 돼요. 이거 급한 건 얘네긴 한데
똑바로 서.
팔이 제가 더 길긴 합니다. 한번 쉬었다가 가시죠. 도발 무슨 뺄 것 좀 뺐겠다.
정찰 시간.
ORB 쿨
똑바로 서. 경계는 가상해.
도발 뺐고. 이원이 화력이 더 세요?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세요.
그래.
내
공 뺐다. 좋은데?
목표
회피 많이 긁어드릴게요. 어? 아싸. 공구가 없나 보다. 잘 피했고요. 이거 일부러 아비 쳤습니다. 나이스. 아스트라버스 갈길까봐 딴 데다 쳤어요.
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.
나이스 나이스. 고생했습니다. 아니, 카티야 좋은 것 같아요. 이는 일부러 앞으로 썼습니다. 물릴까봐. 물려도 안 죽게끔 쓴 거예요.
이제 내 차례야.
근데 제일 좋은 거는 그 11시 방향으로 쓰는 거였죠. 사실 1시 방향 쓴 건 좀 무리한 거고. 네. 고생했습니다. 너무 좋다. 서로 핑퐁을 잘하셔가지고 이게 안 죽는 게 진짜 최선의 플레이인데 두 분 다 너무 아슬아슬한 피로 교환하고 이러셨네요. 근데 하트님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터져 죽는 거 보니까 그 궁 밖으로 나서 죽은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죽으신 것 같아요. 금구 없어 죽으신 것 같아요. 그러면 저쪽에서는 금구가 없었으니까 금구 ORB를 깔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 저희 미느냐고 그 폭발 ORB를 많이 써가지고 저 가지 게이지가 없어서 ORB를 못 썼거나 생각을 못 하셨거나. 근데 후자 같거든요. 지금 ORB 솔직히 얘기하면 활용을 엄청 잘한다라고까지 하는 플레이를 많이 못 봤기 때문에 그나마 저희가 썼던 방금 연구소 진입하는 그런 루트 같은 거 빼고는 아직 막 그렇다 할 뭔가 보지 못해서. 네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